자, 드디어 일단은 선출이 뛸 수 없는 쿼터죠.
앱을 다운받으시면요, 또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이 쿼터가 되자
지금 네, 선착순 번호다 15명 빨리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네.
네, 일단 유희관 선수가 유희관 선수가 그럼 선출을 대신해서 여기선
다운받으세요. TV 캠퍼스.
<laughs>
선출이 아니니까
핸드폰 지금 빨리 TV 캠퍼스
네.
그만큼 뛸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건가요?
앱 다운받아서 선물 드릴 거예요.
가드로서?
그러길 기대해야겠죠.
네,
지금이요, 빨리 핸드폰 꺼내요.
자, 이 농구 유니폼을 입고 있는 유희관 선수의 <laughs> 모습이 익숙하진 않은데,
자, 여러분들 2쿼터에는요 야구
네.
예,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네요.
선수시죠? 코트의 카리스마 유희관 선수. 여러분들 좀 잘 좀 지켜보면은 개그맨보다 재밌을 것 같아요.
얼마나 또 스피드를 낼지. 네,
<laughs>
코돌의 공격으로 2쿼터 시작합니다. Let's go!
제가 태어나서 유희관 선수의 경기를 다 중계해보네요. <laughs> 야구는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그러네요. 시작과 함께 문수인의 득점.
문수인 투포!
네.
역시 에이스 스코어러 존재감 문수인.
이재우입니다. 일단 유희관한테 공을 안 줬어요. 자, 왼쪽에 있고요.
유희관.
골밑이죠. 아, 순간적으로 좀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스위칭이 나왔어요. 네.
하지만 볼 라인아웃 공격을 나갑니다.
일단 포워드 투입하겠다는 전략 자체는 좋았거든요.
코드원 고!
예. 시작과 함께 문수인의 득점. 오늘 뭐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예, 문수인인데요.
그렇습니다. 최다 득점자 같아요. 네.
파울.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2명과 3명 혹은 3명과 2명의 이제 지역 수비를 하고 있는데 앞선에 있는 선수들이 사실 중요하잖아요.
신영 77번 이재우 첫 번째 개인 파울.
그렇죠. 잘 지켜줘야 되는데 말이죠.
예.
다시 공격합니다.
골밑 쪽 블락이에요.
아하, 블럭이에요.
오, 김영준의 블락.
역시 하승진 김영준.
193에 자꾸 승진이라고 장내함수가 하니까 만족스럽지 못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이왕 고려대에서 하는 거니까 이종현이라 불러주죠. <laughs>
어우.
하승진을 넘어라. 모두가 없다.
자, 역시 높이가 있네요.
일단은 네.
유희관.
유희관 선수가 몰고 들어가요.
유희관 선수 드리블이 상당히 좋아요. 네, 동네 아저씨같이 뛰어요.
자, 흔들다가 다시 오른쪽. 자, 먼 거리 에어 볼.
그대로 라인아웃.
지금 반칙 아니냐고.
네.
<laughs> 이제 경기 잘 안 풀리니까 조금씩 조금씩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laughs> 이재우 선수. 자, 좀 줘도 될 것 같은데 안 줘요. 반대쪽 골밑 블락.
자, 잘 가졌는데.
어우, 골밑이 두텁습니다.
아, 오늘 신영 팀의 이런 블록슛 능력
신영.
예.
대단하네요.
이 선수가 그렇게 달라고 지금
역시 신영의 전술 훈련을 톡톡한 보람이
<laughs>
정희철 선수도 그렇고 달라고 했는데 안 주네요.
있습니다. 유희관!
골밑 쪽 유희관.
자, violation이 나왔어요.
3세컨 violation 공이 돌아갑니다.
네.
3세컨 있긴 있군요. 네.
네, 유희관 선수 잘못이 아닙니다.
네.
<laughs>
일단은 그래도 순간적인 동작은 센스가 있어 보이네요, 확실히.
그랬어요. 그랬어요.
예.
네.
자, 오버패스 사이드 쪽 석점 짧아요. 다시 잡아서 살렸습니다. 노룩 패스 골밑. 볼이 빨리 도는데 tip-in 노골.
와우, 신영의 높이 대단합니다.
선수들 대단한 투지가 대단하네요.
높이로는
그러네요.
네.
코드원을 절대 밀리지 않는 팀인데 대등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신영.
자, 코드원이 거의 최강팀 중에 한 팀인데요. 오늘은 그래도 신영이 경기 잘 풀고 있어요.
그대로 갑니다. 두손 깨끗합니다.
성공입니다. 진고 슈퍼키드, 가수 슈퍼키드의
진고.
네.
진고 선수가 득점을 올렸습니다. 23대 19.
양팀의 슈퍼가 참 많네요. 슈퍼 모델에 뭐 슈퍼키드에.
그러네요.
<laughs> 아, 진짜 골 밑에서 움직이는 거 보면요.
네.
정말 웬만한 전문 선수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부드럽네요.
지금 코드원의 공격이 계속 사실 이 엔트리 패스가 들어가면서 골밑 안에서는 이 블락을 좀 많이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골밑으로 공을
다시 공격 전개합니다. 코드원.
그렇죠.
넣네요. 예.
장점이 높이기 때문에요.
아하. 오픈. 석점 짧아요. 자, 일단 살려냈고요.
역시입니다.
의지가 두 경기 안 하겠다는 의지가 많아요. 어휴. 지금 오른쪽 무릎을 잡고 있는데요.
레프리 타임.
네. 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
아, 부딪혔네요. 네.
워낙 좋지 않은 부위인 것 같죠.
신영의 77번 이재호 선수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고요.
이미
네, 이재우 선수인데요.
여러분들 이럴 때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부상 당해서는 안 되겠죠. 네. 이미 약간 좋지 않은 쪽이었던 것 같은데 오른쪽 무릎
코드원의 작전 타임!
네, 그렇죠.
쪽인데.
약간 순간적으로 정지를 하면서 약간의 충격이 온 것 같고요.
예. 예.
크게 다친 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이미 많이 이제 붕대도 감겨 있고 보호대도 있는 쪽이었는데 약간 이게 멈추는 동작에서 좀 무리가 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잠깐 경기 중단됐고 지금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네, 오늘 고려대학교에서 함께하고 있는 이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밀알복지재단과 함께하는 연예인 농구대회 신영 ENC와 이제 코드원의 첫 번째 경기인데요.
네, 지금 작전을 내리는 분은 박대남 코치라고요.
네.
아, 스킬 트레이너로 상당히 유명하죠.
네, 여러분들
현역
그렇군요.
2018 연예인
시절에 삼성에서 뛰었고요.
네.
농구 대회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손대범 점프볼 편집장과 또 함께 저희가 중계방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점수는 이제 넉점 차고요.
밀알복지재단과 함께하고요. 그리고 한국정규TV 밀알복지재단 그리고 아이비스포츠 경기 한플러스와 여러분들
생각보다는 경기력이 상당히 코드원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좀 있어요.
그렇습니다.
많이 많이 즐겨주시고
네.
코드원 선수 왜 이렇게 움직임이 좋나 했더니 이 박대남 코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관심과 사랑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싶어요. 네.
스킬 트레이너라고 하면은 보통 어떤 것들을 좀 개인기인가요? 뭐 어떤 것들을
네, 농구의 기본적인 동작들 있지 않습니까?
한 번만 페이크.
드리블이라든지 뭐 패스워크라든지 풋워크라든지 네, 이런 부분을 디테일하게 가르쳐주는 건데요.
예. 아우, 부상, 네, 그러네요.
일반 아, 많이 아픈 것 같네요. 네,
부상당하는 분들이 없어야 될 텐데 다들 바쁜 시간 사실 쪼개서 이곳에 나와서 경기 운동하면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요.
그렇죠.
이분들은.
일단 뭐 MVP 수상 상금도 다 이제 기부를 하는 이번 대회인데,
좋은 의미인 만큼 네, 모두 안 다치고 웃으면서 갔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예.
자, 그렇기
부상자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문에 몸을 좀 더 확실하게 풀 필요가 있어요.
네.
네, 경기 전에 확실하게 좀 많이 러닝을 통해서 충분히 풀어줘야 되거든요.
코드의 공격으로 두 쿼터 이어갑니다.
네. 너무 다들 이제 무리할 필요는 없겠네요.
Let's go!
네.
예. 또 승부가 들어가면 오, 유희관 가로채기 다시 빼앗았습니다. 유희관 선수 이름 대고 가로채기라는 <laughs> 표현을 쓰고 슛 쓰는 표현이, 오, 일단 가져갑니다.
<laughs> 오, 좋았어요.
앞에 있고요. 아울렛 패스 빠르게 넘어왔고, 근데 와, 굉장히 빠르게 백코트가 들어옵니다.
오. No 덩크 그대로 안 제끼고 너무
백코트도 정말 빠르죠.
그러네요. 그냥 당연히 오픈인 줄 알았는데 세 명이 어느 순간 또 달려가 있네요.
이상입니다. 좋아요.
일단 반대쪽에 없어요.
좋아요.
자, 누군가 받으러 와줬어야 돼요.
정희철
저 너무 이쁘죠? 네, 나 이쁘다요.
정면에서 약간 블락에 걸렸어요. 그러나
네, 지금 정수리랑 관심 없어요.
자,
저는 웃는 거
자, 유희관.
유희관이에요.
좋아해요. 네.
아, 이 선수들이 있으니까 유희관 선수 키가 그렇게 아주 작은 키가 아닌데도
유희관
네.
불구하고 작게 느껴집니다. 패스 걸렸고요.
네, 멈출 때는 알았어야 되는데
네. 오, 언더 레이업. 일단 반칙.
파울.
이손구의 반칙.
신영시 29번 이선구 첫 번째 파울.
속공이 많이 발생하면은 흥도 나고 또 에너지도 올라가게 되고 파울도 얻어낼 가능성이
예. 그렇죠.
선수
높거든요.
예.
교체.
자,
다른 한편으로 체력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속공이 발생하면 화가 납니다.
코드원 11번 홍가 코치.
<laughs> 네, 뛰기가 싫거든요.
그러네요. <laughs>
<laughs>
자, 일단은 홍가 선수가 다시 새롭게 이제 투입이
프리스로 2 김무영.
네.
됐고 유현우 선수가 교체됐습니다.
일단 홍가 선수가 있을 때 확실히 공 컨트롤이 잘 됐거든요.
네.
자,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김무영 자유투 1구 성공.
김무영 두 번째.
모델 출신의 코드1 팀인데요. 오.
자, 애간장만 녹이다가 <laughs> 들어가지 않았네요.
몇 번?
자, 슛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유희관 선수 안 던집니다. 자, 다시 줄 데가 없어.
자, 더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스틸
줄 데가 없어 하다가요.
네.
예.
아하, 파울까지 했네요.
이시우
일단 유희관이 반칙이 나오면서 추가 자유투까지 나왔고, 근데 지금 이 신영 ENC 선수들이 줄 데가 없어, 줄 데가 없어 그러는데
파울까지 얻어냅니다.
네.
그만큼 코드1의 수비가 완벽한 건가요?
그렇죠. 아니, 많이 움직임이 없었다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포워드 포지션 코드원의 정신적
체력이.
그렇죠. 선수들이 좀 더 많이 움직여주고 또 지역 방어 상대할 때 스크린도 걸어주고 그래야
지주, 통한 노년에게 있는
예.
되는데, 자, 그런 부분에서 약간 미흡했어요.
잘생긴 남자, 매너 남자 이시우 프리스로가 2번.
KT가 괜히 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군요.
네, 많이 걸어주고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좀 부족한 것 때문에 항상 고전하는 거거든요.
예.
역시 김무영 높습니다.
네.
다시 공격하는 코드원.
얼마 전에 그래도 또 연패를 끊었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가 중계를 했었는데.
네. <laughs> 정말 보기 드문 경기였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
또 반칙.
파울.
자, 생각보다는 그래도 반칙이 많이 불립니다, 오늘은.
네.
네.
신영 번 진구 첫 번째 파울.
모든 분들은 그런 게 아니지만 아무튼 파울을 하고 잠깐의 그 정적이 흐르는 사이에 실수가 있거든요.
자, 김영석 선수입니다.
예. 네. <laughs>
Let's go!
들고 나왔고요.
잘 봐줬어요.
외곽 흔들다가 어우 드리블 좋은데요? 오,
나윤권
아, 멋졌어요.
완벽합니다.
nice
이야, 이거
이야,
리턴.
대단한데요.
홍광의
바스켓
<laughs>
비하인드 백패스가 정말 예술적입니다.
통과.
아, 자신이 있었어요.
문수인.
뭐 김승현 선수
<laughs>
이것도 되게 좋았어요.
전성기 저리 가란데요.
아, 멋졌습니다.
아, 드리블이 순간적으로 보세요.
거의 뭐 9시 뉴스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13시 뉴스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야, 대단하네요.
이야, 대단하네요.
예.
네.
문수인 보너스 원.
문수인이 추가 자유투까지 득점에, 자, 추가 자유투는 실패.
네, 득점은 되지 않았지만 어쨌든 2점을 올렸고 또 어시스트가 만들어냈고 아주 기분 좋은 플레이가 나온 거죠.
네. 아, 아직 뭐 중반도 안 흘렀지만 점점 신영 ENC가 이제 두 경기를
점수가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해야 될 것 같은
신영 득점이 필요합니다.
네.
그런 느낌이 조금씩 조금씩 듭니다.
네. 다 서서 공을 받으려 보니까 상대가 뺏기가 쉽죠.
유희관 좋아요. 유희관.
자, 이래서 스틸 당할 뻔하다가 다시 내줬고요. 어렵게, 근데 block이에요. 오버타임.
24초가 지났습니다. 공격권이 바뀝니다.
아, 여의치가 않네요.
네.
신영.
지금 보면 코드원은 하나하나 1대1 수비에서 이렇게 쉬운 선수가 없는 듯 보여요.
<laughs> 네.
파울.
일단 반칙 김영준.
자, 이제 팀 파울이기 때문에 자유투를 줘야 돼요.
그러네요. 지금 그러니까 코드원은 반칙이 한 개도 없고요.
신영
네.
신영은 이미 팀파울에 걸렸습니다.
김영준 두 번째 파울. 작전 타임 신영 ENC.
다르게 생각하면 코드원에게 파울을 범하게 할 그런 플레이가 안 나왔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네요.
네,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줘야 되는데요. 다 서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좀 아쉽게 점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자 다시 작전 타임을 요청했고요. 27대 19 점수가 좀 많이 벌어졌고, 이쪽은 이제 작전 타임 분위기보다 이제 휴식 타임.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네.
물도 마시고. <laughs>
드리블을 치고 있을 때는 붙지 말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래도
드리블. 근데 드리블을 잡았을 때는 볼 잡은 사람이
얘기를 얼핏 들어보니까 드리블을 칠 때는, 그러니까 드리블을 하고 있을 때는 반칙하지만 공을 잡는 순간 반칙을 해라.
네.
하고 싶으면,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분위기가 안 좋은데요.
<laughs>
지금 열심히 이야기하는 한 분이 있네요.
네.
<laughs> 본인의 이름을 언급하지 말아달라고.
<laughs>
네, 여기 얘기 안 하고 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냥 일이 있다고 나온 것 같은데, 예.
네.
오늘은 하루 일일 코치라고 합니다. 네.
농구 좋아하시는 분 다 아실 테니까.
네.
네.
어제 그 경기했죠. 박빙의 경기.
네.
네. 자, 27대 19입니다. 점수는 8점 차.
이렇게 또 인증샷도 찍고 계신 분들이 있고요. 오우, 홍가가 이 힙합의 민족 시즌2에서 봤던 그 홍가의 모습과는 완전 다르네요.
<laughs> NBA 선수 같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딱 포스가, 네, 헤드밴드까지 해가지고.
예. 그러네요. 뭐 헤드밴드를 많이 했군요. 지금
네.
코드원 선수 김무영
코드원은요. 김무영 선수. 2011년 슈퍼모델 남자 최우수상을 받았던 김무영 선수고요.
첫 번째 실패. 김무영 선수가 다 잘하는데 자유투가 약해요. 그건 제가 잘 알죠.
현장 코멘트는 다 잘하는데 자유투가 약하다라고.
네. <laughs>
하지만 이번에 넣을 것 같아요.
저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인사이드가 강점이라서 인사이드를 공략하는 게 아니라 외곽이
네.
죄송합니다.
약점이어서 <laughs> 장점을 살리고 있는 게 아닐까.
아, 그런가요? 예.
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외곽 슈터가 좀 적은 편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아이고, 이것도 하프코트.
자, 하프라인, 네.
하프코트 violation.
네.
공격권이 반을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violation 들어갔습니다.
이성규 선수인데요. 아침 드라마 이제 주인공 많이 하셨었죠. 자, 골밑 쪽 노골.
리바운드 신영.
자, 안쪽이 높습니다.
네. 그래도 리바운드를 뭐 자체를 많이 뺏기고 있는 신영 이해씨는 아닌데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안쪽은 잘 지키고 있어가지고요.
파울.
네. 신영 이해씨는 들어보니까요, 이 무슨 전지훈련도 해외로 <laughs>
코드원 홍가의 당연한 파울, 첫 번째 파울.
네, 그렇죠.
다녀온다고. 예.
그만큼 구단주께서 투자를 좀 많이 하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신영 ENC 팀명 자체가 이 드라마 제작사 엔터테인먼트의 팀명인데요.
네.
김현정 이제 팀 대표가 투자를 좀 많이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오! 들어갔어요. 자, 유희관 선수 들어갔어요.
오, 유희관!
야구보다 빨리 들어갔어요.
야, 깨끗하게 들어가네요.
이야, 슛 적중률은 좋네요.
대단합니다. 점수가 5점 차.
3점 슛도 천천히 나가요.
예.
네.
파울.
아우, 유희관 선수.
신영 0번 김영준 세 번째 파울입니다.
유희관. 이야, 정확하네요.
야, 좋네요. 네.
예.
두 선수
스트라이크를 꽂듯 정확하게 제구가 됐습니다.
네, 유커리네, 유커리. <laughs>
자, 다시 점수는 일단 5점 차.
임태훈 두 번째.
뭐 생각보다 많이 벌어지진 않았고요. 자유투가 잘 안 들어가네요. <laughs> 미들 라인만 넘어가면 잘 안 들어가는 거군요.
네. <laughs>
다시 기회를 잡았어요. 유희관 선수의 그 외곽포가 터지면서 또 던지나요? 또 던집니다.
성공!
두 개째!
오! 야!
두 개째
<laughs>
에이스입니다.
3포. 대박입니다.
타이밍이 남달라요.
유희관 선수.
네.
<laughs>
이 슛 던지는 이,
농구로 전향해도 될 정도로 1분 딱 전향이
경기가 접전이 됐어요.
그러네요.
될 것 같아요.
다시 2점 차.
어우, 굉장합니다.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코드원은 잘 모르는 것 같은데요. 유희관 선수의 노골.
리바운드 하승진, 죄송합니다. 김형준.
네. 네, 김영준 선수 일단 리바운드 확실하게 잡았고요. 다시 유희관 잡는데 이번엔 막을까요?
자, 이제는 붙어야 되지 않을까요?
top에서 이제 에이스예요. 자신감 찾고 드리블 길게 하다가 뺏깁니다.
네. <laughs> 잘한 것만 해야 돼요.
<laughs> 네. 속공 성공.
그거 이시우.
이시우의 득점.
다시 넉점 차. 2쿼터는 3분 10여 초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게 넉넉히 있다 3점 3개 맞으면 멘붕이거든요.
예.
파울.
오, 드디어 첫 반칙이 나오네요.
네.
코드번 100번 문수인 파울 두 개째입니다.
문수인의 반칙. 아, 개인 반칙은 두 번째 반칙이고요. 문수인 선수. 3분 13초가 남아있고 공격 시간은 15초.
선수 교체. 신영 ENC 12번 신재혁.
선수 교체 신재혁 선수 다시 투입시키는군요.
네.
출시 좋은 신재혁이 투입됩니다.
진구호 선수가 나오네요.
네.
자, 오늘 경기 최고 슈터는 유희관 선수 같은데, 네, 3점을 맞게 되면 어떨까 싶네요.
그러네요. 석점슛 두 방인데요. 오, 리버스 슛 성공!
나이스 플레이!
아, 정말 오랜만에 골 밑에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멋진 플레이 쫓아갑니다.
이창수
네.
신영 이창수
29대 27. 점수 다시 2점 차. 아,
트래블링이에요.
Traveling
네.
트래블링이에요.
violation.
발이 끌렸다는 평가예요.
문수인. 아, 지금 분위기 봤을 땐 신영 ENC도 정말 한 달 하면 잡을 수도 있겠고
점수차 2점 차입니다. 신영 ENC
그렇죠.
석점슛 두 개가 상당히 크게
동점 올
네.
다가왔습니다.
역전사.
금방 접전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다시 또 유희관 top에서
추격의 불은 유희관 선수가 보내주셨습니다.
김영준 쪽으로 내줬고요. 김영준이 안쪽으로 투입. 사이드 슛 밀었습니다.
유희관!
오, 유희관 리바운드 잡는 과정에서
네, 뒤에서 네.
유희관 선수 허드 플레이. 여러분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공을
심판이 던져졌고요.
대단합니다.
찾아가는 그 움직임 자체가 상당히 기본이 잘 돼 있네요.
네, 그러네요. 자, 일단 거의 1번 아니면 2번 역할을 유희관 선수가 하고 있는데요.
파울. 코드 26번 이태윤 두 번째 파울.
일부러 민 건 아니겠죠?
네.
<laughs>
<laughs>
두 번 넘어졌다 일어났습니다. 신재혁 선수고요. 다시 유희관, 유희관 또 석점!
플레이가 좀 길어요. 유희관! 유희관!
아, 이번에 길었어요.
이번엔 에어 볼!
하지만 큰 그림이었습니다.
자,
다시 줬어요.
리바운드입니다.
비었어요.
다시 또 석점!
유희관!
아, 이번엔 또 길었어요.
유희관 또 주세요, 유희관 선수.
그래도 50%거든요 지금.
네.
자, 벤치에서는 <laughs> 다 일어났어요.
자, 이제는 약간 견제가 들어가죠.
네,
<laughs>
노골입니다. 아, 동점 못 만드네요. 유희관이 들어갔으면 역전이 될 뻔했군요.
그렇습니다. 자, 이번 파울이 약간 불필요했어요. 지금 파울이기
파울.
네, 자유투.
때문에 자유투죠.
일단 지금 문수인 선수를 제외하고 나머지 선수들 자유투가 잘 안 들어갔거든요.
이건희 선수 파울.
네.
그 문수인 선수가 일단 또 반칙을 하고 말았습니다.
팀 파울로 Free throw 2 코드 1 문수인.
오늘 가장 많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문수인 선수입니다. 1구 실패.
오늘 문수인 선수 팬 여러분들 좀 많이 오신 것 같은데 팬분들 계시면 이번에 골 넣으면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네, 성공됐고요.
아, 이 정도 악수네요. 네, 감사합니다.
전에 아나운서
네,
네.
멘트를 상당히 잘 <laughs> 따라주고 있는 팬분들입니다.
640명 정도 오늘 온 것 같습니다. 문수인 선수 팬. 원래 630명이었는데 10명 늘었어요.
30대 27. 자, 이제 2분가량 남아있는 이 쿼터. 안 빠지고 다 튀네요. 이 쿼터는 유희관. 자, 골밑 커팅 들어갈 때 다시 걸렸고요. 다시 들어갑니다. 거의 슛은 안 던졌었던 김영준 선수.
그대로 골라인 아웃.
오늘 하승진으로 계속 불리고 있는데 슛은 안 던지고 있어요.
네. 아, 외곽에 좀 빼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상대가 모비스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laughs>
30대 27. 손 바꿨어요.
아, 좋았는데요.
히빈 노컷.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파울.
아직 이제 4개째.
팀파울에 걸리죠.
예.
네.
코드 1 26번 임태윤 세 번째 파울.
임태훈 선수는 이제 세 번째 반칙이고요. 30대 27. 유희관이 정면에서. 자, 골밑! 김영준 골밑 쪽으로 연결.
공격이 전반적으로 슛이 급해요.
그대로 no 아웃.
랩패스가 약간 반대쪽으로 흘러갔고요.
김혁 선수.
오픈인데요. 석점은 안 던져요. 홍가에게 연결. 홍가 흔들다가 사이드 쪽 석점 시도.
No 패스. 계속 추가 자유투 볼.
석점은 안 들어가네요.
자, 3점은 오히려 정희철 선수가 좋았던 것 같은데, 네, 좀 코트에 뛰지 않기 때문에 약간 공격에 한계가 있네요.
예. 아이솔레이션을 시도하는데요. 다시 뒤쪽으로 가로채기. 거의 뭐 문수인 선수가 제일 많이 합니다.
네.
자, <laughs> 지금 김태욱 선수가 왜 반칙일까 하는 표정을 지어봤는데요.
<laughs>
파울 11번 김태우.
자, 예.
아, 근데 되게 안정적이에요. 키가 큰데도
Free throw 2 문수인.
자신 있게 또 드리블을 하면 컨트롤 해가면서 들어갔거든요.
네. 성공. 이번엔 성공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고 있는 문수인 선수.
자, 이번에 문수인 선수 자유투 팬 여러분들 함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오늘 한 경기만 뛸 거야 라는 생각으로
그렇죠.
훌륭하게 시청분들.
<laughs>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최선을 다해야지.
네. <laughs>
잘못하면 두 경기 뛰어야 되니까 좀 그런 마음을 갖는 순간
힘들거든요. 네.
딱 13명 온 것 같습니다.
네, 지고 말 것 같은데요. 아, 문수인 선수 팬분들이군요.
640명에서 13명으로 줄었어요, 오늘 팬이.
네. 팬 좀 늘려주시고요.
날카로운 패스. 다시 주고 왼손 드리블.
유희관 왼손 돌파 하지만 김혁,
다시 오른손 자유자재입니다.
김태욱,
자, 더블 드리블이에요.
자, 네, 더블 드리블이죠.
김태욱 선수.
바이올레이션 공격권 바뀝니다.
채널A의 역시 아나운서로 활약하고 있는 김태욱 선수입니다.
미남이시네요, 이분.
예전에 함께 잠깐 있었었는데요. 네. 와서 좀 정보 좀 알려달라고 하니까 그래도 알려준 게 김영준 선수의 키였어요.
네. <laughs>
<laughs> 저한테 알려준 게. 오버패스. 골밑쪽까지. 자, 조금만 미들 라인만 <laughs> 벗어나면 안 들어가요.
아, 네. 자, 예, 저렇게
공격으로 바뀝니다.
거의 레이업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딱 공격 범위가 한정돼 있습니다.
두 선수. 예.
계속 파고 들어가는 거죠.
6.4초.
그러니까
네, 오늘 많이 안 왔다 그러는데 슈터가 지금 안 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자, 빨리 넘어가야죠.
예. 김태욱. 다시 스틸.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2쿼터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2쿼터 종료됐습니다.